무선 카플레이 어댑터, 오토카스트의 모든 것, 미러링부터 TV 연결까지 완벽 분석. 5위입니다. 벤딕트 무선 동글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애플 카플레이를 간편하게 미러링 기능까지 더해 더욱 풍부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링크핏 클립 패키지로 깔끔한 설치까지. 4위입니다. Ottocast CA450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무선 카플레이와 양방향 미러링을 33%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터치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편리합니다. 3위입니다. Ottocast 무선 HDMI 세트 30m 거리에서도 1080p HD 화질을 즐기세요. 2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토캐스트로 스마트하게 무선 미러링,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한 번에 놀라운 59% 할인으로 스마트한 드라이빙 경험을 누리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Ottocast Play2Video Pro로 스마트한 드라이빙을, 유튜브, 넷플릭스를 차 안에서 즐겨보세요. 놀라운